제가 이런 걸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요. <laughs> 해본 적이 없어서. 이거 다음 나츠 제대로 못 끊으면은 뒤지는데? 그거 아십니까 이거? 이거 이러면은 수기사 캠프아래 들어간다? 맞아 이거? 이래도 되는 거야? 오, 캠프아래에 버프를 일단 주긴 했어 버프를. 오! 넘어뜨렸어 결국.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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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츠한테 들어갔어요. <laughs> 아, 바고에 쌌어요. 이거 맞냐고 이거. 어? 그냥 영상보다 한 300 정도만 덜 뺐어. 어쩌면 괜찮을지도? 계속 지켜볼까요 한번? 어쩌면 여기서 갑자기 파워슛! 저쪽으로 hellfire 빠빠빠! What the fuck is going on?
暑いから気をつけてね。あら、もったいないですね。
아니 슈바 600만 차이 나는데요? 이게 맞아요? 정말 블루아카이브 오래 하다 보니 별꼴을 다 보네요 진짜. 토먼트를 오토 눌러놓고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스폰지밥 노래 들으면서 볼 수 있다니. 이거 카노에가 아니면 안 되나 본데요? 애가 죽어. 어? 뭐야, 힐러였어. 아니 리오가 아니었단 말이야? 내가 이런 짧은 생각을, 이것도 코딩을 잘못하고 있었잖아 내가. 아니 그러니까 이거 히트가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은데? <laughs> 아, 1번으로 임시도가 안 나와요. 하지만 신나죠. 하지만 재밌죠. 재밌다고? 시간을 <laughs> 창의적으로 땅바닥에다 버리는 법. 표현이 굉장히 폭력적이네요 당신. 아이! 손으로 한다. 수동으로 한다. 이놈의 새끼. 자, 셀프 수동 패턴, 셀프 수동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토여서 잘못 들어갔다고 할게요. 자동 추적 칠판지우개. 갑자기 막 전열에 힐을 주고 싶은걸? 아. 야, 요즘 프로도 좋다, 야. 어? 그러니까 프레임 계산도 해주고. 아이, 오토 친구야. 아이, 3파 써야 되잖아. 아, 야, 씨, 오토 왜 하는데, 이거. 아오, 프로토만 아니었어도. 어? 아오. 휴먼메카씨 한마디 해주시죠. 우리 진동 선생님들 한마디 해주시죠, 다들. 창의적으로 어렵게 하기. <laughs> 창의적으로 어렵게 하기. 귀저이, 귀저이.
びっくりしました。
야! 토먼트 클리어!
みんなご苦労様でした。
자, 여러분들은 이렇게 하지 맙시다. <laughs>